네, 안녕하세요 코니 여러분, 허웅입니다. 오랜만에 찾아뵙는데요. 지금 시즌 중이라 제가 유튜브를 많이 못 찍었고 부상을 제가 좀 당해서 지금 그래서 잠깐이나마 저의 생활을 공유하고 싶어서 유튜브를 좀 찍게 됐습니다. 지금 저는 재활 열심히 하고 있고 정말 많이 좋아진 상태고 트레이너 형이 정말 잘 케어해줘서 곧 복귀할 예정이고요. 잠깐 오전 운동하고 오후에 쉬기 전에 좀 소소한 힐링을 하기 위해서 후배랑 브런치를 먹으러 왔고 이렇게 위닝이라는 책도 보기로 했습니다. 책을 이렇게 읽고 있고요. 여기 지금 후배도 책을 읽고 있는데 책이 새 책이네요. 네. 이렇게 좀 마인드도 그렇고 최대한 긍정적으로 마인드를 가지려고 하고 있고 빨리 복귀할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또 잘 마무리 하려고 이제 노력 많이 하고 있는 중이니까 좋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응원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KCC가 정말 지금 중요한 상황인데 제가 얼른 복귀해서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는 그런 기회를 만들고 싶습니다. 네, 저뿐만 아니라 KCC 선수들 정말 노력 많이 하고 있으니까 많이 사랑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팬 여러분.